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저 함수의 그래프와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A라고 했고 이 사분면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습니다. 자, 마지막에 어떤 조건 주어졌고 A는 양수다. 뭐 어쩌고저쩌고. 그림 이렇게 나왔네. 나왔는데 지금 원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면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애죠. 올라가는 애 아래쪽 부분 접어 올렸겠지? 올려서 이쪽은 쭉 올라가고요. 원래 이쪽 이렇게 쭉 깔릴 텐데 접, 접어 올려서 이렇게 된 거죠, 지금. 자, 여기까지 됩니까? 근데 통째로 절대값 씌워줬을 때 각각의 함수가 나타내는 식은 다르지? 얘는 원래 함수예요. 얘는 x축 대칭 이동했으니까 자, 얘가 되겠죠. 그리고 이거는 뭐 지정하고 자시고 할 게 없이 아, 그럼 y는 t라는 상수함수랑 교점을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y는 t랑 연립을 해야 될 거야. y는 t라며. 얘가 t가 될 때 한번, 얘가 t가 될 때 한번 x좌표를 제가 구해볼게요. 그럼 얘가 t가 될 때 x좌표는 일 넘기고 로그 이의 t 플러스 일이지. 어, 이 점. 되, 됐습니까? 어, 맞죠? 그 다음에 b점의 x좌표도 구해야겠지. 에이비의 길이 표현해야 되니까. b점의 x좌표는 이의 x제곱이 일 마이너스 t일 때. 자, 그럼 x는 로그 이의 일 마이너스 t. 자, 그리고 에이비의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습니다, 지금. 같은데 그 같은 길이가 일이다라고 주어졌어요. 그럼 에이비의 길이를 이제 표현해 보시면 될 것 같아. 에이비의 길이는 x좌표의 차죠. 얘에서 얘 뺀 거 아니야? 어, 얘에서 얘 뺀 거. 자, 뺀 거 바로 쓸게. 빼면 진수끼리 나누면 되잖아. 얘가 일 나오면 되죠. 얘가 이 나오면 되겠고. 자, 그럼 t는 삼 나오겠지. 삼이 맞니? 뭔가 이상한데? t가 삼이 나올 리가 있어? 아, 여기 잘못 썼네. 일 마이너스 t죠. 자, 그럼 얘가 이가 나오면 되겠고, 자, 그럼 t는 삼분의 일 나오겠네요. 삼분의 일. 자, t가 삼분의 일 나오고 이제 이쪽은 저 왼쪽은 그래프가 필요가 없습니다. 얘만 보면 되죠. 얘만. 얘는 x가 영보다 큰 구간. 원래 이 함수에 마이너스 a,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a 음수입니다. 지금 이 보라색으로 그린 건 이 함수랑 똑같죠, 결국. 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양수인 구간을 그린 거니까. 자, 그리고 제가 지금 t는 삼분의 일이다라고 구했어요. t는 삼분의 일이라고 구했으니까 x좌표가 자, 여기 삼분의 일 집어넣으시면 삼분의 사, 사 나오죠. 그럼 나는 이 점에 얘는 지금 삼분의 일이라고 구했고 y좌표만 구하시면 되지. 어, 그럼 x좌표에 얘를 대입했을 때 y좌표가 얼마 나와야 되니? 이 길이도 일이 나와야 되니까 y좌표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면 되겠죠? 이게 삼분의 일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면 되겠지? 자, 뭐 천천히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x자리에 이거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에 이거 제곱이니까 그냥 삼분의 사고요. 자, 뭐 이렇게 될 것 같아. 어, a는 이 나오죠. 그럼 이 더하기 삼분의 일 하시면 이 번 나오죠. 이 번. 삼분의 칠.